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AI 기술로 더욱 강력해진 권학봉 선생님의 포토샵 라이트룸 클래식 사진 보정 강의. 최신 개정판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0% 할인 혜택과 함께 사진 실력을 업그레이드할 기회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2025년 포토샵 실력 완성을 꿈꾸세요. 5가지 프로젝트로 디자인 실력을 쑥쑥 키워주는 특별한 기회. 10% 할인된 가격으로 두고두고 보며 활용할 수 있는 디자인 공식 117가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조블리님의 2025년 진짜 쓰는 프리미어 프로 영상 편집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꼼꼼한 내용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영상 편집 실력을 쑥쑥 키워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와콤 원바이와콤 소형 타블렛으로 창의력을 펼쳐보세요. 포토샵 작업에 최적화된 블랙레드 디자인의 이 제품을 52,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디자인 초보도 걱정 no. 포토샵과 AI의 완벽 시너지. 디자인 실력 up. 10% 할인된 가격으로 디자인 역량을 키우세요. 지금.